네, 오스벨의 유의미 학습 이론에 따른 수업 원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선행 조직자의 원리입니다. 오스벨의 유의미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것 세 가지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배워야 될 학습 과제가 구속성과 실사성을 갖추어야 된다는 것, 즉 과제가 논리적 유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랬죠. 두 번째, 과제만 논리적 유의미를 가지면 무조건 유의미 학습이 되냐? 아니라는 거예요. 또 나의 머릿속에는 배워야 될 과제 내용에 대한 일정 부분의 배경 지식이 들어있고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 상태가 되어야 된다. 즉 그것은 관련 정착 의미가 존재해야 된다는 걸 얘기한 겁니다. 그 두 개가 갖추어졌을 때 잠재적 유의미가 형성되는 거고, 이걸 바탕으로 기계적으로 그 내용을 암기하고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인 학습 태세를 바탕으로 포섭의 과정을 거쳤을 때 유의미 학습이 일어난다 그랬죠. 그러면 관련 정착 의미가 없을 때, 관련 정착 의미가 없으면 그 교수, 즉 가르치는 사람은 아이들하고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 관련 정착 의미를 만들어줘야겠죠. 그 만들어주는 방법이 뭐냐면 선행조직자의 원리라는 겁니다. 아이들이 배워야 될 학습 내용에 대해서 아무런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 그럼 바로 수업에 들어가면 되냐? 아니라는 거예요. 본 수업에 들어가기 이전에 교사가 아이들의 머릿속을 어느 정도 구성화시켜서 스키마를 형성해 놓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용을 보자면 이 선행조직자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존에 존재하는 인지구조를 학습하는 형태에 맞게 미리 조직해보는 기회를 가짐으로써 조직 능력을 향상시키는 걸 선행조직자 원리라고 해요. 그래서 배워야 될 학습 내용이 없으면 넣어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있으면 비교 대조할 만한 내용을 주면서 배워야 될 내용과 뭔가 비교 대조해보면서 학습 내용이나 인지 상태를 거기 맞춰나가는 그런 상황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뭐다? 학습하는 형태에 맞게 내 머리를 미리 조직해보는 것, 관련 정책 의미를 적절하게 만들어 나가는 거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예 배워야 될 내용과 관련해서 배경 지식이 1도 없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어느 정도 있긴 있는 상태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그 두 개 아예 없는 상태일 때와 내가 어느 정도 이미 알고 있을 때, 그때 제공되어야 될 선행조직자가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학습 과제보다 높은 일반성, 추상성, 포섭성을 가진 것을 일단 제시하는 건데, 학습을 위한 개념망을 부여하고 학습자가 가진 현재 정보와 새로운 학습을 연결지는 어떤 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학습 내용의 장기적인 저장을 효과적으로 촉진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학습 과제와 유사하거나 혹은 보다 더 일반적이고 추상성을 있는 내용을 제시함으로써 나중에 이 학습자가 학습 내용을 잘 머릿속으로 이렇게 포섭할 수 있도록 이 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 머릿속 인지구조를 좀 더 잘 만들어놔서 이쪽 부분을 잘 이어주고 잘 이어줘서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선행조직자의 원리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선행조직자는 학습의 내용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선수 지식을 뭔가 자극해주고, 예를 들면 2차 방정식 하려면 2차 방정식을 반드시 알아야겠죠. 뭐 그런 걸 자극해주고, 앞으로 제시될 자료에 대한 중요한 부분에 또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또 선행조직자는 오래된 인지구조와 습득 예정의 정보 사이의 교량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학습자의 부호화 과정을 용이하게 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런 선행조직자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설명조직자, 두 번째는 비교조직자가 있는 거죠. 설명조직자는 뭐냐? 새로운 학습 과제에 대해 선행지식이 아예 없을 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예를 들면 과일에 대해서 배워야 되는데 과일에 대한 배경 지식이 아예 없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 과일이 뭔지도 모르고 태어나서 처음 아예 본 적이 없는 그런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근데 과일을 배우는데 예를 들면 열대성, 지중해성 과일을 배우는 거예요. 근데 열대성 과일은 배운 적이 있어요. 그러면 열대성 과일과 지중해성 과일을 약간 비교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머릿속에 아예 내가 오늘 처음 그 선생님과 배우게 된 내용에 대해서 배경 지식이 존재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없으면 설명 조직자를 제공하면 되고, 어느 정도 있으면 비교 조직자를 제공하면 된다는 거예요. 둘 다 중요한 거는 이러한 조직자를 통해서 나의 인지 구조를 맞춰 나가는 거, 학습할 내용에 맞게끔 구성해 나가는 게 바로 선행 조직자의 원리다. 그러면 이렇게 설명 조직자를 제공한 이유는 뭐냐? 점진적 분화 원리에 따라서 학습이 발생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거다. 학습하게 된 내용을 포괄할 수 있는 개념이나 일반적인 예시를 제시해서 학습 과제를 친숙하게 말씀드려줄 수 있는 맥락을 제공한다. 오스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효과적으로 학습이 일어날 수 있는 포섭 과정은 뭐냐? 내 머릿속에 이미 큰 개념이 있고 내가 배워야 될 개념이 하위 개념이 있대. 이렇게 일어나는 포섭의 과정이 종속적 포섭이죠. 종속. 하위적 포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포섭의 과정, 그 내 머릿속에 인지구조가 더 큰 상위 개념이고 배워야 되는 하위 개념이 있대. 이런 과정에서 학습이 가장 효율적으로 일어난다고 봤던 거예요. 물론 배울 내용이 더 상위 개념이고 내 머릿속에 있는 내용이 좀 더 하위 개념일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학습은 내 머릿속의 개념이 더 상위 개념이 있을 때 그게 더 효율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행조직자를 제공할 때 이 학습 내용보다 좀 더 일반적이고 포괄적인 내용을 먼저 내 머릿속에 넣어준다면 이걸 바탕으로 이 내용을 습득할 수 있는 인지구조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게 더 낫지 않을까 해서 설명조직자를 이렇게 뭔가 추상적이고 포괄적인 거, 그런 맥락을 제공해주는 바탕으로 설명조직자를 제공한다는 거죠. 그럼 비교조직자, 새로운 학습 과제에 대해서 선행지식이 어느 정도 존재할 때 제공해주는 선행조직자로 볼 수 있다. 이 비교조직자는. 그래서 친숙한 개념을 활용하여 새롭게 학습한 내용과 비교하면서 유추 역할을 해내는 것이다. 예를 들면 정치에서 혁명을 내가 배웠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산업혁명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정치에서의 혁명을 선행조직자로 내가 정치혁명을 배웠으니까 그걸 선행조직자로 제공하면서 산업혁명과 비교하면서 이해하도록 돕는 것을 바로 비교조직자라 그래요. 그래서 내가 오늘은 산업혁명에 대해서 애들한테 가르쳐 줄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정치혁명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이 정치혁명과 오늘 배우게 될 이 산업혁명을 비교해주면서 설명을 하면 아이들이 이 산업혁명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미 가지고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비교해 나가면서 학습한 내용과 뭔가 유추를 해보는 이러한 과정을 바로 비교조직자라고 한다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학습하기 이전에, 그래서 이 1번 같은 선행조직자는 학습이 본시학습으로 들어가기 이전에 학습자에게 제공되어야 할 어떤 원리라면, 이제는 학습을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아이들한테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나, 그건 바로 점진적 분화 원리에 따라서 학습 후에는 통합 조정의 원리와 그 다음에 요약 정리 원리에 따라서 수업이 진행되었을 때 학습자에게 어떤 훨씬 효과적인 방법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들과 더불어서 이제 오스벨의 장단점은 다음 강의에서 제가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 제일 중요한 또 중요한 이제 비고츠키 이론과 인지적 도제 이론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도 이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